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이름을 예배합니다. 한 주의 중간 이 수요일 밤에 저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연휴를 보내며 들떴던 마음을 조용히 가라앉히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과 어떤 관계를 갖고 있었는지 생각해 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우리가 기꺼이 단번에 드리지 못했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데 우리는 나의 생각과 상황 판단이 먼저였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하고 불순종으로 삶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주님의 뜻을 벗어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이 시간 더욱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자리에 서게 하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21절 솔로몬이 왕이 된다고의 제목으로 김필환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김필환 목사님을 이 시간 온전히 주의 성령이 주장하여 주옵소서. 목사님의 생각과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뜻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소서. 또한 깨달아지는 주님의 명령에 단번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도 더하소서. 지난주 궁금했던 모든 말씀의 비밀들이 풀어지는 시간에 오직 주님을 만나는 기쁨만이 우리를 사로잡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족의 사랑이 강조되는 5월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 자녀와 부모, 삶의 모든 영역에 주님의 통치와 평강이 임하게 하소서. 특별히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회복을 부어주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눈물을 심는 선교사님들의 간구를 기억하여 응답하여 주소서. 모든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